내가 내가 그 얘기한다.
아, 이미 눌러놨어.
어?
이미 눌렀어. 이미 눌렀다고.
상관없어. 얘기하면 끝이니까 또 다시 씻어야 돼.
아, 그러지 마.
아싸리야.
엄마 하세요.
아싸리야.
다 먹어. 개미떡만큼 남은 걸 뭘 또 남겨. 씨.
응?
개미떡만큼 남긴 걸 남겨. 다 먹으면 되지.
음, 음.
닫아. 전기세 나와. 씨.
이보단 괜찮겠다. 이거 불 이거보다.
응.
화장실 그때 한번 이거보다 낫거든.
응, 그때는 몰랐어. 버리시고요. 가는 길에.
이걸 버리시고요.
다음에 버려.
음,
얘를 버릴까?
음.
응. 아, 살짝 걱정되네. 비 와서 또 이렇게 입고 있다가 추울까봐.
음. 뭔 소리야?
괜찮겠지?
응.
못 찾아?
그냥 몰라 껐지?
맞지?
안 껐지.
뭐야?
그냥 안 껐.
아, 뭐 하는 거야, 똥구멍아. 괜찮지? 빨간 거 빨간색. 음. 얼마나 그냥 뭘까 이거 음, 이거 못 찾네. 편해? 편해요. 다 모자가 없다. 가져가.
많이 내려야 돼, 많이. 피눈물이 흘러. 저 거기야? 잠깐만. 그렇게 하면 돼? 응? 그냥 좀 해줘. 그냥 좀 해줘야 돼, 왜?
여기 안 맞아?
여기가 많이 가도 안 돼.
응.
그런 식으로 있잖니. 구멍이 있는 거야. 아무도 안 좋아하는 곳이네. 차가 있어. 너무한 거 아니야? 지연도 뚫려있는 거? 뭐야? 나 하지 말라고?
안 좋아, 그냥. 안 좋아, 봤는데.
아까 내가 앉아서 찍었거든. 벨트 좀 갖고 있어봐. 나 벨트 좀 매게. 그 내 앞에서 다 짐 냅두면 내가 어떻게 벨트를 매, 인간아.
배탈 있잖아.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지한데 여기 위험한데? 비 오니까.
아, 눈도 남았겠다, 뭐.
그래도
아, 정말. 좋은 거 일도 없네, 주셔.
여기만 그런 거.
응. 응, 여기 왜 안 되지 생각 안 했어?
응?
왜 여기 아무도 없는 거지 생각 안 했어?
아, 여긴 당연히 그런 사람인데.
응. 지금 좀 치우고 생겨.
여기만 그럼 누가 잘했는데.
너무했다, 그치? 안 그래? 너무하지. 등도 없는 씨. 왜 부정한 핸드폰이야? 응? 바보네, 생각하면. 거꾸로 들고. 아, 바보네. 웃기는 여자.
가자. 다 붙는다고 한 건 거짓말이야.
응?
붙는다고 한 거.
뭐?
잘만 떨어지는구만 맨날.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앞에 붙는다며. 다 거짓말이야.
뭐? 뭐?
여기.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붙긴 붙어.
응.
방지턱이 있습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 잘 떨어져.
응. 아이씨. 그때마다 순간적으로 말하고 싶어.
오늘따라, 오늘따라 왜 그래? 다 사람들 차를 걷다 대놔.
좋다, 나다. 연다 내놔. 다들 왜 그러냐?
아이씨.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빡빡 빼든지.
웃겨, 정말.
비 온다며 뭐 하는 거야 지금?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갑자기 비 많이 온다. 그렇게 많이는 아니지. 음, 퇴근할 땐 비 안 왔어?
응.
그랬구만.
어제 비 맞는 건 상관없는데 이제 맞을 텐데
응. 뭐가 문제야?
뒤에서 맞았다는 게 웃기잖아.
아, 그런가. 거기 뚫려 있는 게.
지금 처음 봐서 뚫려있는
나도 지금 처음 봤어.
상관없긴 한데 맞는 거는 나가서 먼저 맞는 게 있으니까.
어이가 없다 그거지?
뒤에 하니까 맞는 게 더 웃겨.
어, 그래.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 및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
거기다 두면 눈 올 때도 그냥 폭탄을 맞는 거 아니야. 바깥에서 누가 좀.
아니 거기 말고 딴 데는 안 맞아. 거기만 맞는 것 같아.
아니, 아까 그 자리 말이야.
어.
그 자리 말한 거야? 아까
잠시 후 신호위반과 삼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비 온다고 했는데 다시 정돼.
웬일로 때려 맞췄네.
비 와도 상관은 없어. 어차피 이거 맞지?
어, 맞아. 어제 난 이제 들어가면 그때부터 비 맞으려고. 왜 갑자기 빗줄기 굵어지네.
달리니까 뒤쪽이 굵어진 걸까?
그런가?
어, 못 건넜다.
우와씨.
아이씨. 못 건넜다, 이씨.
괜찮아. 안전운전.
음, 계속, 비 내일 계속 내일 비가 짜있나?
어제 시끄러웠던 거 여기야.
알아.
여기 한 바퀴.
알고 있어. 나도 여기 시끄러웠어.
응.
오늘은 안 했지, 선거.
오늘은 했지? 우리 비 와서 하... 아니 한 번 한 번도 안 하지 않았어?
응?
하루는 딴 데 갔는지?
응. 누구 돌겠지 뭐, 그 시간대.
그러겠지. 트럭만 돌 수도 있고 비 오. 아, 트럭이 아니라 그 뭐지? 차 있는데.
선거차?
응. 그걸로 돌지 않을까? 아닌가?
그러겠지.
알아서 하겠지. 비 맞고 하든지. 일산 아니 일산이 아니라 어디지? 밤에 봤는데 어젯밤에? 어디 지역에서 선거 그거 현수막 찢어놨다던데. 다섯 곳인가 찢어놨다.
어?
선거 현수막.
어.
가서 씨씨티비 확인해서 하고 있다던데. 확인하고 있다던데.
어제 그게 그거야. 씨, 선거에 찢어봤자 뭐해.
근데 그거 찢으면 벌금 처하거나 몇 년 처하니까 잡아야 돼.
선거했어?
응.
찢어, 지, 지사성이지 뭐. 지가 잘못된 거니까 뭐. 저렇게 들어가, 여기로 들어가면 되지. 자기가 잘못된 거.
저 트럭?
어.
대박이네.
이쪽으로 왜 들어가? 이쪽 들어간 것도 아닌데. 길도 아닌데 이쪽으로 들어와야지. 끝으로. 끝에 길인데.
어떻게 배웠지, 혼자는? 그치?
몰라, 진짜.
아이고, 웃기다, 웃겨. 오늘 인생도 안 하고 다 이리저리 쭉 하고 있는 시간.
뭐.
응. 몇 분 시간 됐어? 어디 가서 봤어?
예.
뭐라는 거야? 시비 걸지 마.
예,
시비 시비. 아유, 이래도 놓고 가.
약 오백 미터 앞 신호 위반과 육십 킬로미터 단속
비 엄청 내리네.
말했잖아. 비 엄청 온다고.
구간입니다.
내가 말했는데 못 들었니?
여보들한테?
그치.
어, 내리막길. 어, 길짜임이다.
잠시 후 신호 위반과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아주 좋아.
아, 아니, 아이씨.
오늘은 목요일이라. 아, 맞다.
어, 뭐, 어?
가서 오늘 가서 그거 해야 되네. 일공일 웨딩. 꾸며야 되네. 아이, 귀찮아.
저녁에 해.
저녁이 없는데요. 나 집에 가잖아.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때 갈라 했대.
집에 가려고 했다라고?
어, 딴 게 낫지. 그게 낫지 않아?
음, 알아서 어제 사진만 찍어서 보내주면 되니까.
저 차는 뭐야? 옆으로 가. 웃긴 놈이네, 저 택시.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어이가.
무슨 어떤 식으로 한 거야?
아까 그 트럭이나 택시나 거의 다 오늘따라 왜 이래? 두 대씩 다들 이상한 데 주차해놓지 않나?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
미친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난 이미 자꾸만 비 와서 내가 비에 젖어서 그런가 생각이 없어. 저기 조금
길이 있는데 길을 안 따라가고 왜 씨, 저쪽으로 가?
그런 미치겠네.
길이냐?
아빠의 족발 맛있을까? 보쌈이랑? 음, 분위기는 옛날 족발 보쌈 같은데.
미친 거 아니야?
서로 딴 얘기?
응?
여쭤봐라. 족발 얘기나 하자. 족발 맛있을 것 같아?
응?
우리가 먹는 데밖에는 맛없을 것 같아. 아쉽구만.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올겨울에 수육해 먹자, 오랜만에.
응?
올겨울에 수육해 먹자. 싫어?
야바이 먹자고?
싫은 거야? 싫어 좋아?
몰라.
해볼 거야. 몰라. 먹지 마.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니, 먹나면 아닌데?
나 혼자 먹을 거야. 난 먹을 거야. 먹기 싫으면 딴 거 먹어.
혼자, 혼자 생수리 다 해요.
<laughs> 먹기 싫으면 먹지 마. 응. 여기 처음 왔을 때 수육이랑 김치찌개 그렇게 먹고 싶었는데. 그렇지.
어린이 보호구역 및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
근데 결국 김치찌개 먹는다고 또 안 먹네 나.
어?
김치찌개를 먹고 싶다 그렇게 노래 불러놓고 안 먹고 있네.
김치찌개?
응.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한 번씩 땡길 때가 있어. 왜 이렇게 많이 와? 나 내려야 되는데. 아이씨.
우산 있잖아.
예, 받쳐주세요. 왕자님 노래 하면서.
어?
공주 이리 오시오 해줘요. 아, 왜 출근할 때 왔다 했는 게, 나 그거 가, 가게 있을 때 와줬잖아. 그치? 뭐라고? 저녁 뭐 먹었어, 앞에서?
어?
저녁 뭐 먹었어?
먹은 거 없는데?
아무것도 안 먹었어?
그거 먹었다 딱 하나.
어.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사올 건
날라 그거 하나 먹었어?
그거 딴 거 먹었어. 라면 내가 해놨어.
잘했어. 응. 나, 나 국물 좀 먹을 거야. 아휴, 비 오니까 춥다.
그래도 뼈는 안 쳐?
많이 안 추운 건 아닌데. 이어서 살짝 할까?
엄청 내리네 지금. 씨.
아까부터 많이 내렸거든.
아니면 더 내린 것 같다고 계속.
오이가 없어요, 오이가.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와, 빗줄기 진짜 장난 아니네.
이거보다 더 올 텐데 좀 있으면 또.
그러니까.
완전 물 폭탄 맞고 막.
아이씨.
아, 이제 서 있지도 서 있어야 돼. 이제 집에 갈 때.
응?
집에 갈 때 서 있어야 돼.
이제는 안 오지.
아니, 막 비, 이렇게 비 내리는 계절 되면 있지 못하니까 주변에 서 있어야 되잖아.
음.
다 왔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조용히 아줌마야. 씨. 아닌데, 씨. 헛소리 하고 있어, 씨.
꺼야 되지 않아 이제?
잠깐, 깜짝이야. 아씨. 아니, 진짜 손잡이 보고 벌레인 줄 알고 깜짝 놀랐어.
먹으라고?
아니요. 할게요.
잘 먹게요.